짜자하오. 안녕하세요. 메이쌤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상황 별, <laughs> 별첫 시간인데요. 여기에서는 제목 그대로 중국어 상황별 문장을 배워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처음 만났을 때 인사, 헤어질 때 인사, 자기소개, 병원에서 쓰는 말, 물건을 살때쓸수 있는 말, 길 물어볼 때 쓰는 말 등등. 이렇게 주제별로 상황을 나눠서 그때그때 사용할 수 있는 문장을 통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강의당 최소 5문장에서 최대 10문장까지만 진행을 할 거고요. 패턴 연습이 필요한 문장들은 제가 그때그때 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것저것 최대한 많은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해보시고 잘 응용하셔서 회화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라 간단한 거할 건데요 중국어의 인사 표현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 나누는 인사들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슈 샹첫 번째 문장 우리 인사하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니하오 니하오 니너 당신이란 뜻이에요 하오 좋니예요너 좋냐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인사하는 문장이에요 니하오 니하오 너 좋니. 니하오, 니하 존댓말을 해야 되는 상대라면 닌하오, 닌하오, 닌하오 이렇게도 쓰실 수 있어요. 닌하오. 앞에다가 상대방의 호칭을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도 많이 인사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 안녕하세요라고 할 때에는 라오스니하오, 라오스니하오, 라오스니하오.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빠바니 하오. 빠바니 하오. 이렇게도 쓰실 수 있어요. 헤어질 때 하는 인사입니다. 再见.둘다 再见.再见. 사성이에요. 再, 다시 또 라는 뜻이 있습니다. 见, 만나다. 다시 만나자. 다시 보자. 그래서 헤어질 때 하는 인사가 再见이에요. 再见. 여러분, 한국분들은 인사를 어떻게 해요? 헤어질 때? 안녕. 안녕. 일성으로 인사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요. 짜이젠 이거를 짜이젠 짜이젠 이렇게 인사를 해요. 진짜 한국 분들이 대부분 그러세요. 저도 가끔씩 그러는데 예전에 중국 친구가 저한테 짜 이젠 이렇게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헤어지는데 짜 이젠 너무 냉정하지 않니? 좀 차갑게 들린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친구가 원래 헤어질 때는 냉정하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짜 이젠 짜 이젠 사성 잊지 마세요. 헤어질 때 인사 하나만 더 배워볼게요. 이거 회화에서 되게 많이 쓰거든요. 만죠만죠만 천천히 죠 가다. 그래서 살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이런 뜻이래요. 만족 만져, 만져, 만져. 아침 인사입니다. 早上好.早上好.早上好.早上好.早上이 아침 이라는 단어예요. 好좋냐고요 아침 좋냐고 <laughs> 아침 좋냐고, 그래서 좋은 아침, 자, 오 샹, 하, 자, 오, 이한 글자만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아침 인사 가능합니다. 자, 오, 자, 오, 자, 오, 잠잘 때, 잘 자라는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晚안晚안 완안, 완샹이 저녁이거든요? 안 편안할 안 짜죠 저녁을 편하게 그래서 잘 자라는 뜻이 됩니다. 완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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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보자라는 표현이에요. 내일 보자, 明天见,明天见,明天 내일입니다. 见 보자, 내일 보자, 明天见. 내일 뵙겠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 한번 배워볼게요. 런시 니 헝까오싱 런시 가 사람을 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워런识니 하면 은 나는 당신을 알아요. '我认识你' 하면은 저는 당신을 압니다가 되고요. '我不认识你' 하면은 저는 당신을 몰라요가 되는 거예요. '很高兴' 즐겁다, 기쁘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에서는 반갑습니다라는 표현으로또 쓰인 거예요. 그래서 당신을 알게 돼서 반갑습니다라고 표현할 때에는 가싱런니가싱런'认识你很高兴'. 당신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런쉬를见到, 만나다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见到你很高兴.见到你很高兴.见到你很高兴. 아우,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어요. 지우 양, 지우 양. 지우 양, 지우 양. 지우 양, 지우 양. 오늘 문장 정리해 볼게요. 만났을 때 인사 니 하오 존댓말은 닌 하오 앞에다가 호칭을 넣기도 한다. 러시 닌 하오 헤어질 때 인사. 再见,慢走.再见,慢走.再见. 아침 인사. 早上好,早上好,早,早上好,早. 잘자요. 晚安，晚安，晚安.,晚安,晚安. 내일 보자, 明天见.明天见.,明天见. 당신을 알게 돼서 반가워요, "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 "당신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见到你"很"高兴""见到你"很"高兴"见到你很高兴. 자, 여러분 여기까지는요. 상대방이 먼저 나한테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똑같이 인사해주시면 돼요. 明天见 하면 나도 明天见.认识你很高兴 하면 나도 认识你我很高兴. 이렇게 똑같이 앵무새처럼 상대의 말을 따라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지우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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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양. 여러분 중국어 상황별 컨텐츠 어떠셨나요? 혹시 어떤 어떤 거 해줬으면 좋겠어요라고 하시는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최대한 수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下课，再见。